북한 정권과 핵미사일 개발로 흘러들어가는 현금 차단에 초점이 맞춰진 새로운 대북 제재 결의안이 유엔 안보리에서 통과됐습니다.
새로운 제재 내용과 의미 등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김주환 YTN 정치 안보 전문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앞서 몇 차례 보도 확인했습니다만 새로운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안이 통과됐습니다. 우선 만장일치 결의안으로 통과가 됐는데 이 만장일치가 가지는 의미가 뭡니까?
일단 우리가 유엔 안보리 결의안 때 만장일치라고 하면은 안보리 5개 상임이사국이 거부권 행사하지 않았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가 않고요.
예.
안보리 이사국이 15개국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5개 나라 상임이사국 중에 어느 나라가 비토권, 거부권 행사하지 않은 전자에 9개국 이상이 찬성을 하면은 결의안이 채택이 됩니다.
예.
가장 구속력이 높은 거죠. 그런데 만장일치라는 것은 15개 그 이사국 모두 결정을 했다라는 것을 참고로 나머지 10개 회원국 2년 단위의 임기가 바뀝니다. 그래서 비상임 이사국인데 그래서 이번 결의안, 안보리 결의안 2371호 채택이 갖는 의미가 만장일치라는 의미가 굉장히 남다르다. 이렇게 국제사회가 대북 제재에 어떤 총의를 모았다, 의견을 같이 했다, 이런 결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예. 상임이사국 5개국의 거부권을 모두 행사하지 않았다. 결국에는 당초에 중국과 러시아도 상임이사국인데 애초에 반대를 했단 말이죠.
네. 예.
그런데 거부권 행사하지 않고 이 대북 제재 결의안에 찬성을 하면서 그 행동을 바꾼 급선회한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 이것이 준비됐던 것이 최근에 이제 화성 14형 ICBM급 미사일 발사가 지난달 28일 밤이었죠.
예.
그런데 사실은 지난달 4일 날 발사했을 때부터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는 이 안보리 결의안 위반 사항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체제 준비를 해왔었는데 사실은 그때는 미국, 중국과 러시아가 강하게 반발했죠.
예.
그래서 니키 헤일리 유엔주재 미국 대사가 그럼 안보리 소집할 필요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면서 그런데 그 사이에 그 트럼프 대통령 등 미국의 그 정책 지도자들이 중국에 대해 무역 전쟁을 강화하겠다.
예.
굉장히 압박 신호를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이것이 그 급선회한 배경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오늘 새벽에 통과되기 며칠 전부터 그 중국의 외교 당국자들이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어떻냐면은 국제사회의 제재 동참에 적극 참가하겠다. 뭐 이런 왕이 외교부장도 이야기를 했고요.
예.
이래서 아 이것이 신호 입장이 바뀌었구나. 그래서 그 전제 어제 오후부터 오늘 새벽 표결을 할 것이다라는 외신 보도들이 많았는데 표결에 나선다는 자체는 지금 말씀드렸던 안보리 5개국의 이견이 없다.
예.
이 초안을 회람하는데 그 초안을 블루 텍스트라고 하거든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견이 없다. 이런 상황을 역설적으로 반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미국의 강화 외교, 강하게 중국과 러시아를 압박한 것이 오늘 새벽에 결의안 도출로 이어졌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예.
네, 그럼 이번에는 이 합의한 그 안보리 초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예.
핵심적인 내용 좀 말씀해 주시죠.
크게 지금 역설적으로 뭐 지금 오늘까지 하면은 2006년 이후로 지금까지 8번째의 결의안이 채택이 된 건데, 이번에 이제 핵심적인 내용은 북한이 연간 한 30억 달러를 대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근데 그중에 3분의 1을 차단한다. 제대로 된다라면 전제가 있죠. 했는데 특징적인 건 과거에는 지난번까지만 해도 석탄 수출, 주요 수출 품목인데 이것을 예외 규정을 좀 뒀어요. 그런데 전면 수출 금지하고 그다음 수산물 전면 수출 금지. 수산물 또한 한 1억 5천만 달러 정도 북한의 주요 그 외화벌이 수단입니다. 그런데 이건 역시 차단을 하고 그다음에 전 세계에 나가 있는 북한 근로자들 한 5만여 명을 채용하지 말아라. 이거는 역설적으로 유엔 회원국들한테 압박을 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북한 내 기업과 우리가 합자회사, 조인트 벤처라 그러죠. 이런 형태의 거래를 하지 말아라. 특히 유럽 내 국가들이 이런 남북한 동시 회원국들을 한 동시 수교국을 한 유럽 내 국가들이 북한 기업들하고 이렇게 합자회사를 맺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런 걸 역시 하지 말아라 하는 어떤 전방위적인 그 봉쇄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예. 제재안 결의 표결을 하면서 미국 대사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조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수출 차단도 있고 국외로 송출되는 근로자들도 차단을 하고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타격이 될 것이라고 보십니까?
결국은 회원국들의 의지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그중에 90%는 중국이 해야 되는데 유엔 안보리 산하의 유엔 대북제재 검증위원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이것이 이제 분기별로 회원국들이 대북제재 관련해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했다라고 해서 이렇게 그 보고서를 제출하게 했는데 과거 전례를 보면 중국이 그걸 잘 제대로 이행을 안 해요. 그런데 이번에 좀 남다른 거는 사실은 앞서 설명을 잠시 했었습니다. 파키스탄이 동참을 했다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남다릅니다.
예.
원래 북한하고 파키스탄은 전통적으로 핵미사일을 밀거래했던 그런 국가였고 그런 국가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까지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 완성 단계까지 오게끔 파키스탄이 굉장히 많은 협조를 해준 나라인데 이것이 파키스탄이 참가를 했는데 주목할 부분은 뭐냐면요. 중국이라고 말씀을 했는데 중국은 이런 공적으로 해서 북한을 절대 안 도와줍니다. 그럼 뭐로 도와주냐? 북한이 이제 재난이 발생하나 홍수나 가뭄이나 이런 뭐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우리 구호 품목 보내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통해서 엄청난 양의 뭐 중장비라든가 이런 형태.
예.
근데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것이 이번에 제재 품목에 코쿠스가 빠졌어요. 코쿠스가 뭐냐면은 우리가 제철소에서 철강을 재련할 때 산화제로 넣는 일종의 비철금속인데 이것이 90년대 말 기준으로 하면은 중국이 북한에 한 연간 한 40만 톤을 무상 지원을 해준다라고 돼 있는데 북한의 제철소가 계속 가동된다라는 것은 코쿠스 지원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수출보다도 수입. 그래서 이번 오늘 새벽에 안보리 결의안 타에는 사실은 미국과 중국, 러시아 간의 그 강대국들의 모종의 합의를 통해서 이루어진 결과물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또 결의안 과정에서 중국이 미국과 협력해서 양국이 강하게 그 결의안을 이행을 하겠다 이런 언급도 했었는데 과연 중국이 안보리 결의안에 대해서 대북 제재안에 대해서 이행을 확실하게 할 것이라고 보십니까?
얼마나 지속성이 있냐고 봐야 되겠죠. 과거에 보면은 앞서 지금까지 오늘 8번째인데 2006년 1차 핵실험 이후 8번째인데 할 때마다 지금까지가 가장 강력한 제재안이다 이런 언급을 합니다.
예.
그런데 역설적으로 안 지켜졌기 때문에 8번째를 한다라는 거거든요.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결국은 중국의 이행 의지인데 중국의 이행 의지를 강건하기 위해서는 역시 미중 관계가 굉장히 좋게 설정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중국이 다소 양보를 했다라는 측면이 뭐냐면 미국이 워낙 무역 문제에 있어서의 강하게 압박을 하니까 그리고 당장 10월에 중국 전인대 전국인민대표자대회가 있습니다. 이 시진핑 정부의 일종의 중간평가 성격이 있는데 여기에서 성적표가 좋아야지만 시진핑 정부가 지속할 수 있는 어떤 국내 정치적 기반을 확보할 수 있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중국이 양보했지 아마 10월 이후에 어떤 권력 체제를 보다 공고히 하고 나서 또 지금처럼 이런 입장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에서 저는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보는 편이죠.
예. 예.
네, 이 대북 제재 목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원유 공급 차단인데 이번에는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건 역시 미국과 중국, 러시아 3개국 간의 모종의 합의 내용의 핵심이 이거 그 대북 원유 수출 금지 중단이 빠진 것이 아니겠냐 이렇게 추론이 가능합니다.
예.
왜냐하면요, 그 북한이 연간 쓰는 원유가 100에서 한 150만 톤 정도인데 한 50만 톤은 중국이 그동안 공짜로 줍니다. 무상으로 주고 있고 나머지는 돈을 받고 주는데 그중에 30만 톤은 석유 제품 같은 걸 러시아가로 공급하고 있어요.
예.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빠졌다라는 건 미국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양보했다는 측면이 있고요. 왜 양보했다는 측면이 있냐면 대신에 미국이 요구하는 거를 중국이 들어줬다라는 어떤 합의를 했을 가능성이 크고요. 그런데 중국이 또 이 카드를 잘 안 쓰는 이유가 실제 차단을 했다라고 했을 때 그러고 나서 북한의 움직임이 없다, 변화가 없다라면 그 다음부터는 중국이 북한을 이른바 컨트롤할 수 있는 수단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 중국의 입장에서는 그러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여지가 있고요. 또 하나 지금 원유 제재에서 개인 제재 명단이 추가를 됐는데 가장 중요한 김정은 일가에 대한 언급이 빠졌죠. 이 부분 역시 미국, 중국, 러시아 간의 모종의 합의사항이 아니었느냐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부분이죠.
예. 예, 뭐 생명줄이라고 할 정도로 원유 공급 차단이 가장 중요한 제재 조치일 텐데 실제로 원유 공급이 차단된 사례도 있습니까?
93년도에 한 사나흘, 그 이제 그 압록강 국경의 그 타이어 댐이라고 해서 중국하고 북한이 과거에 그 송유관 건설을 위해서 만든 댐이 있습니다.
예.
그를 통해서 했는데 그걸 한 3일 정도 완전히 잠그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유라는 것이 검정색이고 끈적끈적한 성분이기 때문에 완전히 잠그면은 송유관이 다 손실된다고 하거든요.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소 잠겼는데 93년도에 한 3일 정도 잠근 적이 있습니다. 그때 협상 테이블로 나온 적이 있었죠.
예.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이제 개인 제재 명단을 말씀하셨는데요. 만약에 이제 이번에는 빠졌지만 김정은 일가가 들어가게 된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근데 사실은 김정은 일가를 포함시킨다라고 하는 거는 미국 이제 강경 언론이라든가 국내에서 이제 좀 약간 보수 언론 쪽에서 제기하는 부분인데 이건 굉장히 북한을 코너로 모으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문재인 정부의 베를린 구상이라든가 트럼프 정부의 최대 압박을 통한 관여라는 것이 북한을 압박을 통해서 한쪽 출로를 열어준다는 거는 우리가 쉽게 설명을 드리죠. 그 치약을 꽉 짜면 치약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주변 상태에서 국제사회가 북한을 꽉 이 압박을 하면은 대화 테이블로 나오게끔 여지를 두겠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제재의 목적이 있는 거지. 그래서 김정은 유일체계의 그 백두혈통의 일가를 포함시킨다는 그것까지 봉쇄하기 때문에 북한이 대량 살상 무기를 통해서 어떠한 행동을 할지 모르기라는 우려가 가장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 부분에 열어두는, 출구를 열어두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예. 그렇다면 그 생명줄인 원유 공급을 차단한다면 예상되는 반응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지금 앞서 설명드렸던 어떤 이 레버리지가 강화가 안 됐을 수단이 더 이상 효용성을 발휘 못할 수 있는 측면, 또 하나는 북한의 경제가 붕괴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난민 발생이 하겠죠.
예.
인도주의적 사태가 가겠죠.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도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중국으로서는 바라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데 사실은 미국이 중국의 요구를 마음대로 요구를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아시다시피 중국의 힘이 굉장히 커졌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미국 역시 중국의 의사를 함부로 할 수 없고 이런 부분이 때문에 여러 가지 물밑 과정을 통해서 오늘 아침에 이 정도 선에서 합의가 나왔지 않았냐 이렇게 추론할 수 있는 거죠.
예. 트럼프 정부의 대북 기조가 최고의 압박과 관여일 텐데 앞으로 미국 정부는 더욱더 압박을 그럼 강화할 것이라고 보십니까?
지금 최근에 전쟁론을 자꾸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예방전쟁론이라든가 뭐 선제타격론이라든가 굉장히 이런 미국 언론을 통해서 마구 이야기를 하고 실제 다가오는 21일부터 UFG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이 이제 또 시작되는데 항공모함 두 척이 전개될 것이다.
예.
이게 딱 군사적 압박인데 이걸 통해서 사실은 앞서 이게 압박의 수단인 것들이거든요.
예.
이런 전쟁론을 언급하는 것이 그래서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이끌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 근거는 엊그저께 한미일 세 나라의 안보 책임자들이 화상통화를 했습니다.
예.
우리는 정의용 안보실장이 참가를 했는데요. 그때 역시 북한을 압박하겠다. 그런데 정의용 안보실장이 청와대 입장이 그랬죠. 이걸 사실 최종 목적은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있는 것이다. 어떻게 하든지 간에 북한을 연착륙을 시켜야지 동북아의 안정이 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동북아의 불안정 요소는 사실은 생명과도 관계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안보 책임자들이 논의를 해서 이런 수단들을 마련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압박의 최종 목적은 관여다. 관여는 곧 대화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여러 국가에서 압박을 가해진다고 할 때 지금의 이 북한의 태도로 봤을 때 어떻게 좀 반응을 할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과거의 패턴을 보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더 강한 반발을 합니다.
예.
더 강한 반발을 하면서 더 강한 반발을 통해서 국제사회가 다시 타협안을 제시하게끔 하고 이런 사이클이 돌고 패턴이 있는데 당장 내일 마닐라에서 필리핀 마닐라에서 ARF 아시아 지역 안보 포럼이 열립니다. 열리는데 북한 측에서 리용호 외무상이 참가를 했어요. 그래서 내일 열리는데 여기서 아마 첫 입장이 나올 개연성이 굉장히 커 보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북한의 관영 매체들의 논리를 보면은 핵과 미사일 개발은 자위권 차원이다. 미국이 자신들을 향한 적대시 정책을 수십 년째 해왔기 때문에 안보 딜레마를 겪는 자신들로서는 국가를 지켜야 된다. 그래서 핵과 미사일 개발을 한다. 이런 논리를 세우고 있거든요. 이 논리를 한꺼번에 뒤엎지는 않을 겁니다.
예.
결국 이 부분을 계속 강변을 할 것이고 이용호 외무상도 아마 이런 범위 내에서 자신들의 정당성을 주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리고 그거 역시 안 되면은 이른바 가을쯤 가서 9월 9일 북한의 건국기념일입니다. 그리고 10월 10일은 노동당 창건일입니다. 이 즈음을 해서 또 다른 강도 높은 추가 도발에 나서지 않을까라는 것들이 이제 전문가들의 한결같은 예상이죠.
예. 그렇다면 이 남북관계의 전망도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뭐 개성공단이라던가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앞으로 해석되십니까?
지금 역시 최근에 김정은 정부의 입장에서 보면 통미봉남 정책을 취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남한과는 대화를 하지 않겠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우리가 두 가지, 지난달 문재인 대통령 청와대가 두 가지 제안을 했지 않습니까? 군사당국 회담을 열자, 이산가족 찾기를 위한 적십자 회담을 열자.
예.
이 이후에 북한의 반응들을 보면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왜? 자신들은 핵미사일의 고도와 정점화를 해서 끈질기게 이 군사력을 그 핵미사일을 강화를 하다 보면은 미국이나 한국이 먼저 손을 내밀 것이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역시 이렇게 계산을 하면 미국이나 한국이 먼저 손을 내밀면은 김정은 정권으로서는 그 내부적으로는 자, 우리를 그동안 적대시했던 외부 적대 세력들이 결국은 굴복을 했다. 이렇게 체제 선전에 활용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외부적으로는 북한이 원할 수 있는 거는 다 카드를 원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이 북한이 갖고 있는 이 카드가 굉장히 지금 엄중하기 때문에 국제사회가 어떻게 그 논의는 많지만 수단은 별로 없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지금 말씀하신 거 보면은 국제사회와 북한이 강대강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북한은 패턴을 읽을 수가 있을 가능성이 좀 있는데 그렇다면 다음 미사일 발사 시점도 좀 예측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미사일 발사, 지금 말씀하신 대로 시점으로 하면은 당장 뭐 언제든지 할 수 있고요. 이제 도발, 굉장히 국제사회를 놀랍게 할 도발 유형은 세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그 지금 지난달에 발사된 화성 14형의 발사를 어느 방향으로 했냐. 지금 그 일본 지역 오호츠크해 남단 쪽으로 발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일본 이제 그 경계점에 미사일을 떨어뜨렸는데 역설적으로 이 방향을 바꿔서 이게 한 1000km 이상 날아갈 수 있는 거니까 실사거리는 한 7, 8,000km 이상 날아갈 수 있는 거니까 지금처럼 황해남도 신천 부근에다 이동식 발사대를 끌어다 놓고 대각선 방향으로 포항 남동쪽 방향으로 해서 발사를 했다. 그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죠. 그러면은 역설적으로 이게 대한민국 영공을 지나가는 겁니다.
예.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 국내에 굉장히 여론이 분분해지겠죠. 그게 첫 번째 도발 유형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보다 새로 KN-58이라든가 새로운 대륙간 탄도미사일 유형을 시험 발사 가능성, 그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6차 핵실험 가능성이 있죠.
예.
그런데 핵실험을 안 한다 그래서 북한이 도발을 안 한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요. 사실 핵실험을 안 하는 것이 사실은 더 무섭습니다.
예.
지금까지 핵 보유국들을 보면은 핵실험을 한두 차례 해서 핵 보유국을 선언하기 때문에 사실은 안 하는 것이 훨씬 더 무섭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주환 YTN 정치안보 전문기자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안 관련 내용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대통령 등 미국의 그 정책 지도자들이 중국에 대해 무역 전쟁을 강화하겠다.
예.
굉장히 압박 신호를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이것이 그 급선회한 배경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오늘 새벽에 통과되기 며칠 전부터 그 중국의 외교 당국자들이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어떻냐면은 국제사회의 제재 동참에 적극 참가하겠다. 뭐 이런 왕이 외교부장도 이야기를 했고요.
예.
이래서 아, 이것이 신호 입장이 바뀌었구나. 그래서 그 전제 어제 오후부터 오늘 새벽 표결을 할 것이다라는 외신 보도들이 많았는데 표결에 나선다는 자체는 지금 말씀드렸던 안보리 5개국의 이견이 없다.
예.
이 초안을 회람하는데 그 초안을 블루 텍스트라고 하거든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견이 없다. 이런 상황을 역설적으로 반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미국의 강화 외교, 강하게 중국과 러시아를 압박한 것이 오늘 새벽에 결의안 도출로 이어졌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예.
네, 그럼 이번에는 이 합의한 그 안보리
북한 정권과 핵미사일 개발로 흘러들어가는 현금 차단에 초점이 맞춰진 새로운 대북 제재 결의안이 유엔 안보리에서 통과됐습니다.
새로운 제재 내용과 의미 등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김주환 YTN 정치안보 전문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앞서 몇 차례 보도 확인했습니다만 새로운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안이 통과됐습니다. 우선 만장일치 결의안으로 통과가 됐는데 이 만장일치가 가지는 의미가 뭡니까?
일단 우리가 유엔 안보리 결의안 때 만장일치라고 하면은 안보리 5개 상임이사국이 거부권 행사하지 않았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가 않고요.
예.
안보리 이사국이 15개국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5개 나라 상임이사국 중에 어느 나라가 비토권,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은 전자에 9개국 이상이 찬성을 하면은 결의안이 채택이 됩니다.
예.
가장 구속력이 높은 거죠. 그런데 만장일치라는 것은 15개 그 이사국 모두 결정을 했다라는 것을 참고로 나머지 10개 회원국 2년 단위의 임기가 남북한 동시 회원국들을 한 동시 수교국을 한 유럽 내 국가들이 북한 기업들하고 이렇게 합자회사를 맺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런 걸 역시 하지 말아라 하는 어떤 전방위적인 그 봉쇄의 의미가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예. 제재안 결의 표결을 하면서 미국 대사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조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수출 차단도 있고 국외로 송출되는 근로자들도 차단을 하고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타격이 될 것이라고 보십니까?
결국은 회원국들의 의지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그중에 90%는 중국이 해야 되는데 유엔 안보리 산하의 유엔 대북제재 검증위원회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이것이 이제 분기별로 회원국들이 대북제재 관련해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했다라고 해서 이렇게 그 보고서를 제출하게 했는데 과거 전례를 보면 중국이 그걸 잘 제대로 이행을 안 해요. 그런데 이번에 좀 남다른 거는 사실은 앞서 설명을 잠시 했었습니다. 파키스탄이 동참을 했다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남다릅니다.
예.
원래 바뀝니다. 그래서 비상임 이사국인데 그래서 이번 결의안, 안보리 결의안 2371호 채택이 갖는 의미가 만장일치라는 의미가 굉장히 남다르다. 이렇게 국제사회가 대북 제재에 어떤 총의를 모았다, 의견을 같이 했다 이런 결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예. 상임이사국 5개국의 거부권을 모두 행사하지 않았다. 결국에는 당초에 중국과 러시아도 상임이사국인데 애초에 반대를 했단 말이죠.
네. 예.
그런데 거부권 행사하지 않고 이 대북 제재 결의안에 찬성을 하면서 그 행동을 바꾼 급선회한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일단 이것이 준비됐던 것이 최근에 이제 화성 14형 ICBM급 미사일 발사가 지난달 28일 밤이었죠.
예.
그런데 사실은 지난달 4일 날 발사했을 때부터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는 이 안보리 결의안 위반 사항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체제 준비를 해왔었는데 사실은 그때는 미국, 중국과 러시아가 강하게 반발했죠.
예.
그래서 니키 헤일리 유엔주재 미국 대사가 그럼 안보리 소집할 필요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면서 그런데 그 사이에 그 트럼프
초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핵심적인 내용 좀 말씀해 주시죠.
크게 지금 역설적으로 뭐 지금 오늘까지 하면은 2006년 이후로 지금까지 8번째의 결의안이 채택이 된 건데 이번에 이제 핵심적인 내용은 북한이 연간 한 30억 달러를 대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근데 그중에 3분의 1을 차단한다. 제대로 된다라면 전제가 있죠. 했는데 특징이라는 거는 과거에는 지난번까지만 해도 석탄 수출, 주요 수출 품목인데 이것을 예외 규정을 좀 뒀어요. 그런데 전면 수출 금지하고 그다음 수산물 전면 수출 금지. 수산물 또한 한 1억 5천만 달러 정도 북한의 주요 그 외화벌이 수단입니다. 그런데 이건 역시 차단을 하고 그다음에 전 세계에 나가 있는 북한 근로자들 한 5만여 명을 채용하지 말아라. 이거는 역설적으로 유엔 회원국들한테 압박을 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북한 내 기업과 우리가 합자회사, 조인트 벤처라 그러죠. 이런 형태의 거래를 하지 말아라. 특히 유럽 내 국가들이 이런